저희는 지금 제천 가스트로 투어를 하려고 합니다. 가스트로 투어는요, 제천시의 그 맛집 여행을 도보로 여행을 찾아다니면서 하는 건데요. 저희는 지금 제천 가스트로 투어를 출발하기 직전입니다. 문화관광 해설사하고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.
네. 어, 연락 안 했어요? 연락. 다 연락됐어요. 어, 맛집 투어요. 네, 맛집 투어입니다. 맛집
대파불고기 집에 왔습니다. 대파불고기 아주 맛있어 보이죠? <laughs> 네, 맛있게 드시고요. <laughs>
저, 저 담당이 찍으셔야지.
그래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언니 담당이래. 제가 그러면.
이 코스는 덩실분식입니다.
오케이. 그런 집이에요. 그래서 오케이. 여기 찹쌀떡 만들고 저기는 이제 튀김솥인데 어. 그 아, 여기 이렇게 반죽을 해서
옛날에 옛날에 지금은 아니고 옛날에.
지금은 도너츠.
아, 옛날에.
발효하는 과정.
마당갈비입니다. 우리 갈비 맛이 어떨지 한번 가볼까요?
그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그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하얀 민들레를 그 저기 뿌리는 먹는데요. 뿌리는
네. 이것도 양이 많으니까 원래 두 분에 하나씩 드리는 거거든요.
네. 네.
오늘 다섯 분이라서 세 개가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여기서 비벼 드시고
우리 사장님 복 받으시겠어요.
감사합니다.
아,
저거는 숭늉이에요.
네. 아, 간, 간장을 간장을 넣어서 준비하고.
보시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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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어서. 이분은 포장 해달라 그러셔서
어제 저녁에 샌드위치 먹었는데.
네 번째 코스는 샌드위치 그리고 커피 마시는 코스입니다.
그래서
샌드타임에서요.
못 찍는다고 더 싫어. 더 싫어요.
맛이, 맛이, 맛이 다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.
말로만 찍으시면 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이,
음, 역시 이 맛이야.
아우, 맛있어요?
팔일오 별표. 공팔일오 별표.
까마중? 칠성봉이라는데 바로 여기에 여섯 배, 여섯 번째 봉우리가 그 뒤에 건물이, 이 건물 뒤에 중앙공원이 있어요. 거기에 봉우리가 있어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달빛정원이에요. 달빛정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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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드네요. 대표는 그래서 정원을 아주 곳곳에, 저기 보세요. 저런데 곳곳에 어, 그 한평 정원을 콘테스트로 했어요. 콘테스트로 해서 그분들이 다 수상하신 분들의 작품을 저렇게 곳곳에다가 어, 좋아요.
응, 응.
꽃이네. 있어요. 차가 없는 데다가 이제 이렇게 수로를 만들어서 삼백사십 미터가 이렇게 물이 흐르거든요.
너무 너무 잘해놨다.
잘 만들었네.
그래서
이거 진짜 컸어 이거 얘.
하늘만 가리지 말이야. 맨날 이리 가네.
그렇죠.
예전에 하늘만 가려가지고.
제천의 의림지 솔밭에 가보셨어요?
예.
네.
그치,
아이고, 아이 참 멋있는 거 다 갖다 놨네. 옛날에 엽연초 그 뭐라 그래, 그 담배 있잖아요. 연초 제조차. 예, 거기를 리모델링해서 게스트하우스를 하얀 데로 써야 돼. 안 보여. 너무 작아. 아, 여기 시장님, 그죠? 시장 상호, 상호, 상호. 상인에서 해줘요. 맑은 하나.
저희는 지금 마지막 코스, 아, 빨간 오뎅을 먹으러 가는 중인데요. 여기는 내토 전통시장입니다. 시장 안에 오뎅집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묵집이요.
제천은 원래 추운 지방이거든요. 추운 지방이고 아주 내륙이잖아요. 여기가 바다도 없는 곳인데 어떻게 오뎅이 어묵이잖아요. 그죠? 생선이 들어간 어묵인데
가스트로 투어의 마지막 코스인 빨간 오뎅 먹으러 왔습니다.
옛날에 이제 교통이 안 좋다 보니까 부산에서 이제 어묵을 서울로 이제 이렇게 요즘에는 아예?
예, 아예. 작년에.
아, 그렇군요.